안녕하세요. 바이낸스 연구소입니다. 네, 11월 20일 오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일단 저희가 코인 과세 관련한 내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민주당 코인 과세 반대, 국민청원 하루 만에 3명 동의. 네, 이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이제 코인 과세를 하겠다, 당장 코인 과세를 하겠다 하고 있잖아요. 자, 봅시다. 코인 과세. 자, 민주당에서 코인 과세를 하겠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국세청에서 코인 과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아직 갖춰져 있지 않다라고 지금 나와 있거든요. 당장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지금 정부에서는 2027년까지 유예를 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처음에는 이제 정부에서 이 코인 과세를 하는 것들을 금투세랑 연관을 해서 같이 묶여져 있었기 때문에 금투세가 폐지가 되면서 같이 코인 과세도 같이 폐지가 되는 거 아닌가라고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국회 전자청원이라고 되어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국회 전자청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그냥 봅시다. 2025년 1월 1일 코인 과세 유예 요청에 관한 청원입니다. 현재는 동의수가 42,600명 이렇게 지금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동의가 약 85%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의하는 기간이 봅시다. 현재 지금 거의 5만 명에 육박하는데요. 국회 동의청원은 홈페이지에 공개된 이후에 30일 이내 동의하는 인원이 5만 명을 달성하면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에 넘겨진다고 합니다.
넘겨지겠죠. 좀 제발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청원의 취지를 한번 읽어주면은, 이번 청원에 하게 된 대한민국 20대 청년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21년에 코인 투자를 조금씩 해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비트코인 반감기 이래 이렇게 해서 하는데, 청원한 내용에 여기 나와 있어요. 읽어보면 내용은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가 투자할 수 있는 이런 시장을 사실 좀 마음껏 열어줬으면 좋겠는데, 내용을 요약하자면 왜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를 끊어버리냐, 그런 내용이에요. 사실 코인 투자라는 게 투자 입장에서는 접근하기도 되게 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 투자 시장을 열어주면 참 좋겠다. 하지만 ETF도 우리는 안 열어줬어. 그리고 조금 투자하려고 하는데 250만 원 이상 수익이 나면 또 세금을 내라고 해. 20 몇 프로, 25%씩 이렇게 세금을 내라고 해. 진짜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가져왔습니다. 미국 유권자 중에 7명 중에 1명이 가상자산을 보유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상당수가 이제 트럼프를 강력 지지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코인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 사람이 투자자들로 머물러 있는 거 아니고 그 사람들은 이제 유권자로 남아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주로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 가상자산 과세를 지금 과세를 한다는 거를 이제 하고 있잖아요. 당장 이번 달 안에 진행을 해서 12월 2일 날까지 마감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2025년 1월 1일부터는 과세가 시작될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우리가 물론 국민의 납세 의무가 있어서 소득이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세금을 납부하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법도 지금 갖춰져 있지도 않고 보안도 없이 과세를 하냐, 이렇게 이게 과연 바른 정책이냐, 이렇게 사람들이 반문하고 있어요. 그래서 추가 유예를 거쳐서 지금 2년 얘기하고 있잖아요. 정부에서는 2027년에 과세를 시작하자 정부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 유예를 거쳐서 제대로 된 법을 만들어서 과세하는 것이 맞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동안 가상자산 과세 유예를 추진하는 정부 여당에서 반대 입장을 자기들은 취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반발이 확산돼서 지금까지 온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그래 좋다. 그러면 너희들이 반대를 하니까 매매 수익의 공제액이 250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로 확대하자. 그렇게 하면은 개미들한테 크게 상관없지 않겠냐. 공제액을 5천만 원까지 올리면 되지 않냐. 그래서 민주당은 해당 개정안을 11월 25일, 일주일 남았습니다. 조세소위원회에서 표결을 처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26일 전체 회의에서 통과시킬 것이 지금 민주당의 목표인 겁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대표, 지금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죠. 자신의 SNS를 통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가상자산의 과세는 유예되어야 한다. 2년 얘기했어요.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한 대표는 14일 가상자산과 과세 유예를 추진하겠다라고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유예한다는데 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있는 걸까요? 저희가 사실은 이거를 정치적 색깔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국민을 위한 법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대표가 얘기하기로는 가상자산 과세는 2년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가상자산 특수성상 현재 법제와 준비사항으로 많은 보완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한 대표가 얘기하는 겁니다. 민주당이 가상자산 과세를 유예하는 것은 정부 여당의 방침에 반대하고 과세 공제 한도를 5천만 원으로 상향한 안을 처리했다라고 압박하고 있지만, 이번에 금투세를 이제 이번에 국민의힘이 이끌어낸 것처럼 이번에도 그렇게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봅시다. 근데 민주당이 얘기하는 것이 뭐냐. 기재위 관계자는 공제 한도를 5천만 원으로 설정했는데, 이제 봐라, 수익률이 5%라고 가정하면은 투자금이 10억 원은 되어야 한다. 아, 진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laughs> 만약에 11월 달에 투자했으면 수익률이 5%입니까? 2배 된 사람도 있고 4배 된 사람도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기재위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극소수의 큰 소들 외에는 대부분 과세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는 공제 한도 상향을 거부하고 유예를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민주당은 그냥 당장 시행하자, 그리고 대신에 5천만 원 올리면은 부자한테만 과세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시스템이 갖춰지고 정부가 아직까지 가상화폐에 대한 것들이 제도권에 들어와 있지 않은데 세금부터 매기는 거, 이게 과연 맞는 건지 한 번 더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반대하신다면 여기 국민청원에 동참해 주셔가지고 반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에다 한 표를 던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국민청원 여기에.
동의 진행 중이거든요. 지금 올라온 게 이제 어제 올라왔어요. 어제 올라왔는데 저도 투표를 할 거예요. 그냥 뭐 5만 명 가볍게 넘을 것 같거든요. 자, 민주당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당과의 합의를 이끌어내겠다는 입장입니다. 여당이 정부안을 밀어붙일 경우, 만약에 자기들이 정부가 이제 밀어붙인다 하면은 자기들은 바로 시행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강경하게 나서고 있어요. 근데 처음에 금투세랑 사실 코인이랑 같이 붙어 있었거든요. 이렇게 금융투자소득세란 말이에요. 그리고 사실 비트코인도 금융투자소득에 관련된 거 아닌가요? 되게 아이러니하죠. 근데 분리해서 과세한다는 거죠. 그러면 금융투자소득세를 그냥 주식투자소득세로 바꾸던지, 그러면 이 코인은 과세할 때 그러면 코인은 또 다르게 과세한다. 이것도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자, 이 코인의 과세에 대해서 지금은 한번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어떤 식으로 과세를 할 거냐. 잠시만요. 자, 코인을 지금 과세를 어떻게 할 거냐 한번 우리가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금융투자소득세. 자, 코인의 과세는 지금 처음에 2023년에 시행될 예정이었었는데 2년이 유예되어서 2025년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과세의 범위는 매도하는 그 차익이랑 대여하는 수익, 그러니까 내가 가상화폐를 딴 사람한테 빌려줬어. 그런 거에 대한 수익도, 그런 거에 대한 세금도 발생한다는 거죠. 그리고 대여에 대한 수익에 대한 부분은 또 어떤 게 있냐면, 가상화폐를 내가 빌려주고 예를 들어 staking이나 이런 것들을 한 유사소득에서도 세금을 매긴다. 다시 말해서 가상화폐에서 발생하는 모든 수익을 과세를 한다라는 거죠. 현재 되어 있는 아까 얘기했던 그 비과세가 지금 현재는 연간 250만 원 이하의 수익까지만 비과세고, 1년 동안 250만 원 초과하면은 거기에 대한 세금을 매긴다. 그리고 이건 분리과세이기 때문에 기본소득과 합산하지 않고 22%의 세금을 적용하고, 그리고 지방소득세 포함 2.2% 하면은 실질적인 소득은 2.4%, 약 25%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 수익을 매기겠다라는 겁니다. 기타 소득인 거죠. 뭐 그런 식으로 하겠다. 그리고 또 지금 현재로서는 코인을 전송하고 이런 거는 되게 또 자유롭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양도소득, 다른 사람한테 코인을 보내는 거, 그런 것도 소득이 발생한다. 그리고 그 내가 사고 팔았는데 중간에 대한 경비라고 하면은 이제 거래소를 사용하는 수수료겠죠. 그 수수료에 대해서는 빼고 세금을 매기겠다라는 겁니다. 자, 잠깐만요. 자, 두 번째, 바이낸스 바이비트 협조할까? 민주당 코인과 과세 강행에 업계 투자자 뿔났다. 열 받습니다. 아니, 다른 나라는, 미국에서는 지금 코인 투자를 적극적으로 밀어준다고 금투세 폐지까지 했는데 왜 우리나라만 갑자기 이제 코인 과세에 대해서 이렇게 적극적인지 모르겠어요. 약간 뭔가 발끈 버튼을 누른 것 같이 민주당에서 정치권에서 나홀로 과세를 지금 밀어붙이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지금 과세 유예를 천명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안 하겠다 했는데 나홀로 민주당에서는 과세를 하겠다라고 달라붙은 거죠. 골치 아픕니다. 이게 결정이 언제 나냐? 11월 25일까지 난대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과세가 시행된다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국내 시장에서는 과세 시스템과 별개로 여기 얘기했는 이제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해외 거래소죠. 이제 바이낸스랑 바이비트 협조가 가능할까? 이거부터 확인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기사를 낼 때 바이낸스 바이비트 협조 완료되었다, 코인베이스랑 협조 완료됐으니까 우리가 과세하는데 별 문제가 없다, 시스템이 완벽하게 갖춰졌다 하면 알겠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ETF도 승인해주지 않는 마당에 과세부터 한다라는 게 사실 여기 투자자들이 뿔났다 하는 것처럼 저도 너무 화가 나요. 이런 사실에 대해서. 뭐 실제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사업자에서는 업비트 빗썸이죠. 거의 업비트 빗썸에서 그 거래하는 양을 확인할 수 있는데, 사실 요새 업비트 빗썸보다 해외 거래소 사용하는 사람 되게 많잖아요. 우리도 바이낸스 연구소라는 이름을 가지고 해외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한국에 들어오는 거에 대한 과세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해외 투자 자금 유출에 대한 가능성도 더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세당국의 의견에 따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어떤 식으로 조세당국이 이제 해외 거래소에 대해서, 그리고 개인 지갑에 대해서, 그리고 또 탈중앙화 거래소, 유니콘 그 탈중앙 거래소 있잖아요. 뭐 탈중앙화에 대해 있는 개인적인 그런 거래소에 대한 그런 거래들, 개인 지갑들에까지도 과연 과세를 할 수 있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종이 지갑도 사용하잖아요. 그런 것까지 만약 과세를 할 수 있겠냐? 사실은 과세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한데 그러면은 이거를 현금화 했었을 때 이제 그렇게 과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민을 가고자 한다. 그러면 종이 지갑에 넣어가지고 이민을 가면은 과세를 할 수 있을까요? 과세하기 힘들 것 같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아무튼 지금 해마다 하고 있는 게 5억 원 이상 그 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자진 신고하는 식으로 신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자진 신고지 감추려고 하면 어디까지 감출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외 거래소 같은 경우 해외 거래소나 바이비트, 바이낸스, 뭐 다른 해외 자잘한 거래소 더 많잖아요. OKEX, 후오비 거래소 종류 많잖아요. 그리고 뭐 swap 종류도 많잖아요. 뭐 팬케이크 스왑이라든지 그 뭐 거래소들이 많잖아요. 코인 마켓 캡. 지금 여기서 되는 게 바이낸스 바이비트 협조할까 이렇게 돼 있죠. 바이낸스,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아까 얘기했죠. 그리고 OKEX, 업비트 우리나라에서 비트겟, 클라켄, 쿠코인, 이게 후오비죠. 비트파이낸스, 게이트.io 이게 다 해외 거래소거든요. 근데 MEXC 이런데 뭐 이제 레버리지 사용하는 거, 비트스탬프 거래소가 많아요. 거래소가 많은데 비트플라이어 뭐 이런 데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외 거래소에 있는 거, 이런 거래소들 하나하나 일일이 다 연계를 해가지고 이렇게 많은 거래소에서 과연 이렇게 그 거래소에 있는 지갑까지 다 조사해서 세금을 매길 수 있을까요? 결국에는 뭐 자진 신고하는 방향으로 가겠죠. 그럼 어느 정도 선에서 이제 이 합의가 맺어질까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코인에 대해서 점유율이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과세가 된다 하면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약간 털어낼 수 있거든요. 털었다 다시 사면 되니까. 그래서 시장이 출렁일 수 있냐? <laughs> 근데 이 시장 전체적으로 미국이 주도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게 출렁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업비트의 잡코인들은 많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아무튼 여기에 대해서 코인 과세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찬찬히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 과세에 대해서 새로운 내용이 나오면 다시 한번 더 업데이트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바이낸스 연구소였습니다. 피스.